근데 랜드는 일식이고 다이는 홍수인데 타이탄밖에 없는데요?
Fuck you. 어, 우리 얼마 있는데?
랜드는 일식이고요. 다이는 홍수, 타이탄은 그냥 타이탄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얼마 있는데?
저희 806원.
그럼 가, 타이탄. 제일 어려운 맵이거든, 언니? 진짜 찐으로 제일 어려운 맵이야. 모든 몬스터가 다 있어. 우리가 못 본 곳까지.
어,
진짜 어려워.
보자. 갈게요.
그리고 우리 도플갱어도 있거든, 언니?
어?
도플갱어 있다고? 도플갱어 있으니까 조심해요. 들리지?
왜 얘가 착륙을 못하지?
응, 렉 걸렸어.
나 왜 무작위 CD 계속 떠?
렉 걸렸나봐요.
나도 그래.
저도 멈췄어요.
언니는 아예 안 움직이는데? 뭐라?
됐다.
언니 나갔는데? <laughs> 어디요? 아, 이거 말고.
아우님, 아까 계속 따라 올라가고 있었는데.
산호는요? 둘이 같이 있네.
선생님 괜찮았어.
그러면 제가 갔다 올 테니까 언니 그냥 여기 계세요.
아.
어? 죽었어.
누가 죽어?
나노.
아, 나, 리베라, 리베라. 가지마, 괴물 있어.
좀 진정하고 갈게. 저거 문 닫고 있어야지 인식이 풀리는디. 이런 미친. 아니 왜 제가 끌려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이거.
아, 개억까잖아, 이거.
아니, 왜 앞에 있는 벨량님 안 죽고 왜 사노님 죽는 거야?
그니까 나 언니가 죽을 줄 알았는데.
이거 까잖아.
<laughs> 나 끌려가겠구나 생각하고 멈칫했는데.
<laughs>
그럼 저거면 끝이야?
뭐야, 이거 뭘 주운 거야?
도망가.
뭐 샀다는데?
예, 아주 좋습니다. 이걸 키면요. 이렇게 해두면요.
밝네.
아니, 밝은 게 끝이 아니에요. 밝은 것도 그렇긴 한데요.
아니 그 뜻이 아니었어? <laughs>
<laughs> 밝은 것도 밝은 거긴 한데 여기서 이제
아니 너 바른 게 그거 아니냐고.
왜요? 뭐, 괴물이 못 옴?
여기서 신호를 보낼 수 있거든요.
아, 괴물이 못 오는 건 아니고?
언니가 그걸 바랬나 봐.
이렇게 신호를 보낼 수 있어요.
여기 안에는 좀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
들어오는데? 안전구역이 아니야 언니.
그러니까 괴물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
일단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지만 일단 오케이.
언니를 믿어.
망했어요. <laughs>
난 언니를 믿어.
그렇다네요.
어허.
믿고 가면 되겠죠 이제?
응.
우선 한번 해봅시다. 내가 우리 팀을 다 죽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난 언니만 믿을게. 자, 부담감을 이제 느끼겠지.
많이 남았네.
알바노.
엄청난 부담감.
일단 내 부담감이 아님. 알바노.
너무 부담스러워.
부담 싫어? 영원히 부담스럽도록 해. <laughs> 잠깐만! 어떡하냐? 얘가
죽었어요?
병정, 병정.
두 발 쏘고.
아, 제가 섬광 뿌릴 테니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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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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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아! <laughs>
어?
너도 죽었구나.
야, 이걸 어떻게 하노? <laughs> 길게 투표. 언니 가야 돼. 언니 가야 돼. 언니 가야 돼. <laughs>
나는 죽은 거야? 그러니까 다 죽은 거야?
아니, 두 대밖에 못 때렸어.
근처 있고.
도망가! 도망가!
다 죽은 건가? 아니, 파밍하기 이거밖에 없는데? 어,
왜 안 들었어요?
어,
삽 있죠?
어.
제가 수류탄 던질 테니까 삽으로 때려 잡으실래요?
아니, 나는 무리. 자신감이 없음.
제가 갔다 올게요.
죽었겠군. 안녕. 언니 죽었니?
안녕. 응, 죽은 것 같아.
죽었군.
아니, 그 괴물을 내가 처음 발견했거든?
예,
에헤.
그 도망가서 숨었어. 근데 저쪽 멀리서 나노님이 도망가 하면서 뛰어가는 걸 보였거든?
예.
근데 걔가 나노님을 쫓아가다가 나한테로 그 커브 털었어.
나노가 벨냥 언니를 죽였네.
아니, <laughs>
어.
<laughs>
엥, 그게 그렇게 된다고요?
네, 그래서 그 커브 털어가지고 구석에 있다가 거기서 바로 즉살.
봤어.
일식인데?
아,
근데 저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어.
일식이구나? 뭐 어쩔 수 없지.
후.
시체는 순간이동기. 들었다 바로 나와도 돼요?
아, 게임하기 진짜 싫네.
시체 소환기로 시체 하나 소환해주세요. <laughs> 나와요. <laughs> 제가 보고 있으니까.
야, 존나 불안한 소리야.
앉아, 앉아, 앉아. 먼저 나가세요.
야, 이거 게임 못하겠는데?
<laughs> 일식이라 진짜.
쉬쉬쉬.
한번 해봅시다. 내가 팀을 다 죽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